세계적으로 유행하는 클론이 90년대 팀인데 최신 음악 조리하고 이렇게 발맞춰서 간다는 게 굉장히 특이한 점이고 구준엽 씨가 최근에 클럽에서 DJ 활동을 하면서
네. 네. 원래 옛날부터 클럽에서 DJ로 유명했죠.
원래 클럽 춤꾼으로 유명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DJ로 넘어가면서 작곡을 공부해가지고 요번 앨범은 전곡 구준엽 씨가 작곡에 참여했다는 게 좀 특이점이고 춤도 말춤처럼 그 싸이 씨의 말춤이 80년대 복고춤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해서 인기를
네. 네.
클론 그 사람 다리 학생 사람 아이가?
이번에 클론도
어, 맞다. 20년 됐단다. 쿵따리 샤바라가 나온지.
90년대 나이트클럽에서 스텝 좀
언제 쿵따리 샤바라인데?
20년, 20년.
그래 버렸는가?
응.
자, 강원래 씨의 목소리, 죄송합니다. 강원래 씨의 목소리
지금 어디고, 깜시 지금 그거 하다. 송이가 꼬리 갖고 자꾸 장난을 치갖고 그거 하니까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어, 알콩이. 야만 괴롭힌다, 지금. 꼬리를 숨겼다. <laughs> 다리 사이로. <laughs> 다리 사이로. 아니네.
자, 다음 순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꼬리를 딱 감아, 그거 해가지고 안 보이게 만들어놨다. 등 색깔하고 꼬리 색깔하고 같으니까 딱 붙여버렸다, 엉덩이에. 어, 꼬리가 안 보이니까 야가 지금. 송이가 이상하다. 이 꼬리가 어디로 갔지? 아, 찾았다. 어머머머, 어머. <laughs> 두 손으로 어퍼커트를 매겼다.